의자에다 놓으시고 또는 바닥에다 놓으셔도 돼요. 방바닥에 놓으셔도 되고, 어, 소파에 놓으셔도 되고 하드한 의자에 놓으셔도 돼요. 그래서 그냥 앉으시는 거예요. 앉아만 계시면 됩니다. 앉아 계시고 삼십 분만 지나시면 내 엉덩이를 이 힙턴업 방석에 요 올, 볼록, 이렇게 올록한, 예, 들어간 요, 요, 이렇게 사이즈로 볼로 들어간 요 부분에서 엉덩이를 이렇게 잡아줘요. 그래서 우리가 앉았을 때 하중이 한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백사십 배가 되는데 이렇게 앉아서만 계시면 삼십 분 동안 계시면 내가 자세를 바로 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엉덩이의 크기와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엉덩이가 아니라 골반을 기반으로 인체공학적 설계가 됐기 때문에 그냥 앉아 계서 삼십 분만 티비 보시고 뭐 공부하시고 폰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네, 운동 방법은, 예, 푸떡님이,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다리를 살짝 들으셔도 되고요. 그냥 다리를 이렇게 집에서 계실 땐 끌으셔도 돼요. 좌우로, 예, hip turn up이잖아요. 힙을 턴 시켜서 up 시킨다. 가슴은 정면을 보시고요. 좌우로 허리를 돌려주시는 거예요. 엉덩이를 돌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운동의 느낌이 좀 다른데요. 엉덩이를 돌린다는 느낌하고 허리를 돌린다는 느낌은 약간 운동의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엉덩이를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좋겠거든요. 느낌이. 그래서 내가 엉덩이를 저-, 돌린다. 가슴을 앞에 보시고 엉덩이를 좌우로 돌리시면 당연히 다리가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좌우에 여러분 그 여기 잡히는 그 뱃살들 있잖아요. 사이드 뱃살들, 그 뭐 애교살이라고도 하나요? 네, 근데 요 살들이 지방으로 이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지방들이 서로 부딪히고 서로 마찰을 일으키면서 지방을 태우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부의 운동도 되면서 복부도 잡아주는데, 얘가 복부가 지금 앉아있는 상태가 시간이 오래 가면 하중이 계속 엉덩이 쪽으로 몰리면서 내 내전근, 허벅지 안쪽의 내전근까지 힘을 받게 돼요. 그래서 힘을 받게 되면서 원리는 hip up은 시켜주고 골반은 자세를 가능한 맞춰주고 골반 밑에 있는 기저근이 전립선과 방광까지도 잡아주면서 골반 기저근이 강화되면서 요실금까지도 방지하는 영향을 준다. 그리고 특별히 얘가 특별히 좋은 게 뭐냐면 자세를 바르게 해줘요. 자, 잘 보세요. 제가 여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앉는 거하고 이렇게 앉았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앉으면 저 자세 바르게 하고 앉으세요 하면 신경 쓰고 앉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얘기하고 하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해되시죠? 이런 거는. 그런데 힙턴업 방, 엉덩이 방석을 안 놓고 앉으면 이렇게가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엉덩이가 딱 들어가서 얘를 딱 잡아주면 자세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요. 배가 안으로 살짝 말려 들어가면서 엉덩이는 살짝 밖으로 빠져요. 그래서 얘 이름이 뭐냐면 힙턴업 엉덩이 방석인데 에스조이예요. 에스조이. S라인을 만들어주는 뭐 즐거움을 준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영향을 주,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운동 방법은 다 끝나요. 그런데 제가 바닥에서 한 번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응용 운동이에요, 여러분. 응용 운동인데 요거 뭐냐면 바닥에 앉아서 이렇게 하시잖아요. 내가 바닥에 얘를 놓고 앉았어요. 바닥에는 그냥 앉으셔도 되고 혹시 집에 이렇게 방석이 있으시면 방석을 앉으셔도 돼요. 이렇게 앉으셔서 다리를 살짝만 들어주세요. 그러면 엉덩이가 살짝 앞으로 빠지거든요. 요 벤트에 홀이 있는 부분까지 약간 내려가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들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하복부에 이렇게 들어주시면 knee up이라는 운동이 되는 거예요. knee up이 살짝 된 상태에서 좌우로 돌려주시면 아까 의자에서 돌리는 것보다 음, 영향력이 주는 무게가 굉장히 높아져요. 한 세네 배 이상의 하중, 압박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복부 아래쪽에 자극이 강해져요. 그러니까 이 다리를 계속 세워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밑에 있는 그 내전근 쪽에 자극이 굉장히 많이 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까지 응용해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어, 또 궁금하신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뭘로 만들어졌냐. 에이비에스 수지로 만들었어요. 에이비에스 수지는 딱딱한 느낌을 주지만 그냥 딱딱한 게 아니고 탄성을 주는 딱딱함이다. 그래서 얘가 어, 탄성을 가지고 있고 이 엉덩이 방석, 이 에스조이 엉덩이 방석 요 사이가 살짝 벌어져 있는 요 부분, 이음새가 보이거든요. 요 부분이. 요 부분 안에 볼베어링, 동그란 쇠구슬이라는 거죠. 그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좌우로 움직일 때 뭐 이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최소화하고 이렇게 돌리시면서 여러분들이 앉아 돌려도 충분히 무게를 감당할 수 있게 제작이 됐습니다. 네, 이 정도 어떠세요? 설명이 좀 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엉덩이 운동을 좀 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엉덩이 운동을 하려면 스쿼트를 해야 되잖아요. 스쿼트를 해야 돼요. 근데 스쿼트를 하, 하려면 무릎에 관절에 힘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관절을 자꾸 아프게 해요. 그리고 어, hip up을 시키기 위해서 이쪽 햄스트링을 강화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햄스트링 강화시키려고 하다 보면 또 무릎이, 런지를 하려면 이 무릎이 또 아파요. 그래서 그렇게 운동을 하시면 어려우니까 운동 방법도 사실 까다롭고, 그래서 운동에 특별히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아도 그냥 운동이 된다. 앉은 상태에서 삼십 분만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 삼십 분 앉아 계시면 되고요.